암송 일 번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말씀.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.
아멘.
암송 이 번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말씀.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.
아멘.
암송 삼 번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말씀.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해도 그 그루터기는 남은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.
아멘.
암송 사 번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말씀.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시어 당신의 사랑하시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습니다.
아멘.